울산시 유명한 울산점집. 승진에서 또 밀린 사십 대 직장인, 흐름을 바꿀 방법은 없을까? 동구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오랜 시간 한자리를 지켜온 사람일수록 마음속에는 누구보다 강한 자부심이 깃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원하는 자리를 놓쳤을 때의 상실감도 크기 마련이지요. 이번 전화 상담자는 울산 동구 조선업 협력업체에서 십팔 년째 근무 중인 사십오 세 남성 직장인 분이셨습니다. 몇 해 전부터 계속 승진 대상자 명단에는 올랐지만 막판에 늘 밀리는 일이 반복되며 이번에도 아니었다는 말에 더는 스스로를 다독일 힘도 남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그냥 무덤덤해지는 게 무서워요. 업무 능력에는 누구도 이견이 없고 동료 후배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분이지만 상사의 평가나 윗선의 교체가 있을 때마다 결정권 밖에서 아쉽게 기회를 놓친다는 느낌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초 이직 제안이 들어왔지만 지금 자리를 버티는 게 맞다고 생각해 거절하셨다고요. 지금의 흐름은 버티는 시기가 아니라 움직여야 열리는 시기입니다. 운세 흐름상 상담자님은 올해 자리 이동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였습니다. 즉, 기존 구조 안에서는 인정받기 어려운 시기이며 외부 기회나 조직 내 부서 이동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재정립해야 하는 운이 들어와 있었던 것이죠. 흐름은 방향을 바꿀 때 비로소 달라집니다. 이직이 아니더라도 내부의 다른 부서 이동이나 프로젝트 단위로 새 팀을 꾸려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합니다. 당신이 능력 없어서가 아닙니다. 지금 자리가 더 이상 당신을 담을 수 없는 그릇이 된 것입니다. 또한 지금은 새로운 평가자와의 연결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아닌 평가자가 바뀌는 흐름이 열려있는 해이므로 칠월 전후 인사 구조 변화에 촉각을 세우셔야 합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과 강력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자리를 지킨다고 운이 열리진 않는다. 지금은 떠날 준비를 하라. 흐름은 고인물이 아닌 흐르는 강에서 생긴다. 둘째, 기회는 외부가 아니라 내부의 결심에서 시작된다. 두려움이 기회를 가린다. 먼저 결심하라. 셋째, 올여름이 마지막 기회다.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올해 남은 운도 흘러가고 만다. 우리는 때로 너무 오래 머물러 있었던 곳이 우리의 성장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머무름이 아닌 움직임이 새로운 길을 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상담자님의 커리어가 더 넓은 무대에서 빛나기를, 그리고 그 가치를 알아주는 자리가 곧 펼쳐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